할렐루야. 부광 젊은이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기에 앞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을 함께 선포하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2절 말씀, 창세기 12장 1절에서 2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때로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거를 포기하라고 말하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안식처를 버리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택한 아브라함의 순종은 한 민족을 세우게 하셨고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게끔 하셨습니다. 함께 선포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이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약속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을 이 시간 올려드리며 함께 찬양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내 주와 맺은 언약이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며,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한 번 더 우리의 마음을 고백합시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한 번 더 주님을 찬송하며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할렐루야. 우리의 두려움을 기쁨으로 바꾸실 주님을 우리가 찬양합니다. 시간 계속해서 박수치며 그 주님을 기쁨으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나를 창세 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나보다 나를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라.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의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한 번 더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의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를 창세전부터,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한 번 더 나를 창세전부터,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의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를 영원한 길로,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할렐루야. 영원한 길로 인도하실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거짓과 속임수로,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주위를 둘러보며
주위를 둘러보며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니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한 번 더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이 시간 주님께 우리의 고백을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예수님, 우리의 힘으로는 이 세상 권세를 우리가 이길 수 없습니다. 아버지, 그렇기에 우리의 힘과 세상의 방법이 아닌 주님 당신을 우리가 택하려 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당신을 향한 그런 신뢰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살아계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그 성령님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당신께 우리의 삶을 맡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주여 한번 부르짖으며 주님께 그런 우리의 고백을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주여, 아버지, 예수님, 우리의 삶이 온전히 주님 당신의 것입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의 그 모든 것이 오직 주님께만 속하였습니다. 저희에게 주어진 그 전쟁과 같은 일들을 아버지 우리가 감당할 것이 아니며 오직 주님께서 감당할 것임을 우리가 고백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그 많은 일들이 주여 우리가 우리의 힘이라고 해야 되는 것처럼 아버지 얘기하지만, 아버지, 그러나 그러한 세상의 가치가 아닌 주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아버지 모든 것을 이끄시는 그 주와 당신을 우리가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 하늘 나라의 권세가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아버지 주여 저희를 무너뜨리지 못하게 할 줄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삶의 모습이 아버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 아버지 그 모든 것이 내가 주님 안에서 속한 자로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주여, 그러한 귀한 아버지의 것들을 아버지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주를 찬양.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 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주를 찬양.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수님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수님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수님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수님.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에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주께서 일하시네 지금도. 주께서 일하시네 내 삶에. 주께서 다스리네 이 땅에. 주께서 다스리네 이 땅을. 주께서 일하시네 이 순간. 주께서 일하시네 이곳에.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수님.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예배해요.
예수님. 주님만 예배해요. 주님만 예배해요. 주님만 예배해요. 예수님. 주님만 예배해요. 주님만 예배해요. 주님만 예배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예수님. 주님만 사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예수님. 주님만 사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예수님.
만물의 창조자.
만물의 창조자, 열방의 통치자, 주 다스리시네. 다 주께 속했네.
한 번 더, 만물의 창조자.
만물의 창조자, 열방의 통치자 주 다스리시네. 다 주께 속했네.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주께서 일하시네 지금도, 주께서 일하시네 내 삶에,
주께서 다스리네 이 땅을.
주께서 다스리네 이 땅을, 주께서 다스리네 이 땅을, 주께서 일하시네 이 순간, 주께서 일하시네
한 번 더 주께서 다스리네.
주께서 다스리네 이 땅, 주께서 다스리네 이 땅을, 주께서 일하시네 이 순간, 주께서 일하시네 이곳에.
이 시간 한 번 더 기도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당신만이 정말 우리의 삶을 주관하십니다. 아버지, 당신만이 우리의 삶을 지키십니다. 세상 그 무엇도 우리를 지키지 못하지만 당신만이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를 자유케 하십니다. 예수님, 이제는 우리가 그런 당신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당신을 신뢰하며 당신을 택하기 원합니다. 그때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우리의 삶을 통해 온 땅을 구원하시는 정말 주님의 영광을 우리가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시간 그렇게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킬 그 주님을 아버지 우리가 바라보며 그렇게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시며 아버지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주여,
아버지, 우리가 당신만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너무도 연약하여, 아버지, 우리의 모습이 너무도 연약하여 주여 당신을 바라보지 못하고 당신이 아닌 아버지 우리의 힘과 능력을 세상의 방법들을 택하는 우리 시간, 주여 더 이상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주여 당신을 택하는 그러한 삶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때 주님, 우리 한 분만을 책임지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넘어 모든 영혼들을, 아버지 온 땅의 모든 영혼들을 회복시키시는 당신을 아버지 우리가 바라보게 될 줄 믿습니다. 주여 그러한 믿음의 고백이 이 시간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그러한 주여 당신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 주여.